네, 좀 낫죠? 네, 안녕하세요. 미프입니다. 오늘은 그 탑볼, 예, 뭐 topping이라고도 하고 탑볼이라고도 하고, 요 탑볼을 어떻게 하면 방지할 수 있고 탑볼의 원인들 몇 가지 소개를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가장 탑볼에서 고통을 많이 받는 분들이 이제 여성분들이고 남자분들도 이제 초보자분들, 뭐 뒷땅도 있지만, 예, 오늘은 탑볼. 탑볼을 치는 것 중에 보통 이제 팔을 당기는 거죠. 뭐 chickening도 있고 심하면 chickening이 되는 거고, 그다음 여기서 올라가서 이렇게 chickening이 되는 경우도 있고, 뭐 플라잉 엘보라고도 하고요. 뭐 이런 경우도 있고, 살짝 힘이 들어가는 경우도 탑볼이 좀 나옵니다. 그래서 요걸 방지하는 방법으로는 그냥 간단하게 처음에 할 수 있는 방법은 연습 스윙을 하실 때 조금 매트를 치거나 잔디를 좀 치거나 뭐 이런 걸 좀 해보시면 도움이 돼요. 너무 많이 치면 손이 아프니까 어느 정도, 네, 요 정도 치면 손은 뭐 크게 많이 안 아파요. 네. 근데 허공에다 연습 스윙을 하지 마세요. 탑볼 나오시는 분들은 허공에다 하지 마세요. 필드에서도 잔디를 조금 치는 거, 뭐 너무 많이 푹 파지 마시고 잔디 잎사귀만 친다는 연습을 좀 하셔도 괜찮고, 뭐 모래나 흙이 살짝 나오는 건 괜찮고, 그 다음에 양잔디에서는 조금 조심하세요. 너무 많이 푹 파면 또 조금 뭐 골프장 관계자들이 싫어하니까 살짝 파는 느낌으로, 그렇다고 너무 허공에다 하지 마시고. 자, 그 다음에 당기는 게 있으니까 손목에 힘이 들어가고, 그러니까 손목에 좀 힘을 좀 빼시고, 뭐 손목, 뭐 손바닥, 뭐 그 다음에 손가락, 어떤 캐디는 손가락에 힘을 빼세요 뭐 이런 얘기도 하더라고요. 좀 더 디테일한 얘기죠. 손가락 힘 빼고 힘을 빼고 너무 꽉 잡지 마시고, 그 다음에 여자분들은 이제 힘을 빼라 그러면 채가 손에서 돌아요 그러는데, 이게 가운데 정확하게 안 맞으면 채는 조금씩 돌아요. 도는 거 그냥 놔두세요. 채가 조금씩 돌아가는데 이걸 안 돌아가게 하려고 꽉 잡으면 이 팔이나 뭐 엘보나 손목에 부상이 올 수도 있으니까 채는 꽉 잡지 마세요. 가볍게 잡으세요. 조금 돌아도 됩니다.
자, 그래서 가볍게 잡고 하는 방법도 있고, 그 다음에 요거는 굉장히 좋아요. 또 이거는 허공에다 하셔도 돼요. 채를 좀 짧게 잡고 너무 세게 하지 마시고 가볍게 이런 식으로 오른손을 놔주시는 거예요. 정점에서 오른손을 놔주시면 채가 확 나가는 느낌이 들 거예요. 그 다음에 가속력도 들고, 그다음에 요거 헤드 스피드 늘릴 때도 써먹는데 탑볼이 나오시는 분들은 요걸 한번 해보세요. 그러면 내가 얼마나 힘을 주고 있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이런 식으로. 네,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아마 탑볼 방지가 조금 될 겁니다. 뭐 나름대로 많은 프로들의 노하우가 있는데 저는 요거 쉬운 거부터 요거부터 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양팔펴기라고 저는 표현을 하는데, 임팩트 순간에 뭐 어쨌든 손목에 힘이 들어가든 빼든 임팩트 순간에 팔은 좀 펴져줘야 돼요. 네. 이런 식으로 뭐 잔디를 조금 치셔도 되고, 여기서 이런 식으로. 네. 뭐 채를 꽉 잡지 않으면 잔디를 좀 쳐도 손은 안 아파요. 그러니까 여기서 가볍게 잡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, 예. 예. 채만 꽉 잡지만 않으면 얼마든지 쳐도 손은 아프지 않으니까, 특히 여자분들은 손 아플 것 같다고 잔디 치는 걸 무서워하지 마시고, 탑볼 쳐도 손은 아파요. 네. 그리고 뒷땅 치면 거리가 안 날 것 같아서 뒷땅을 무서워해서 탑볼 치시는 분도 있는데, 탑볼도 역시 거리가 안 나요. 자, 이제부터는 정타를 치는 연습을 좀 하셔야 되는데, 탑볼도 조심하고 뒷땅도 조심하고, 특히 먼저 여자분들은 탑볼. 여자분들은 급하면 탑볼 치고, 마음이 급하면 탑볼 치고, 뭐 거리를 많이 내려고 하면 또 힘들어가서 탑볼 치고, 또 뭐 여러 사람이 또 보고 있거나 부담스러운 사람이 있으면 또 걱정되고 겁먹고 또 탑볼 치고. 일단 여자분들한테 있어서 탑볼은 굉장히 무서워요. 예. 5년, 10년 가니까 꼭 신경 써서 이런 연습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흔히 우리가 구할 수 있는 이 수건인데요, 물수건인데요. 뭐 요거를 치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. 보통 안 치는 연습도 하지만 수건을 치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. 여기서 이런 데서 치면 모양이 변하지가 않아서 내가 얼만큼 쳤는지 알 수 없지만, 요걸로 하면 요걸 수건을 치면 이제 모양이 변화가 생겨서 내가 얼만큼 잔디를 쳤는지 알 수 있을 거예요.
네, 이건 이제 넉넉하게 이제 잔디를 친 거고요. 네, 제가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. 자, 요거는 수건을 살짝 건든 거죠. 네, 요 정도 갖고는 근데 안 돼요. 아까 정도처럼 수건이 어느 정도 날아가 줘야지, 뒷땅이 아니 탑볼이 아니고 정타에 맞출 수 있는 임팩트입니다. 네, 지금까지 탑볼에 대한 탑볼 방지, 탑볼 레슨을 좀 해드렸는데요. 초보 여성분들의 가장 큰 문제이기도 합니다. 네, 이 탑볼이 나오면 공이 일단 안 뜨죠. 탑볼이 나오면 일단 공이 안 뜨고, 네, 그 다음에 이 탑볼을 그냥 놔두면 4년, 5년은 흘러가는 것 같아요. 이거를 심각하게 생각을 하고 지금 현재 초보시라면 빨리 탑볼 방지에 대해서 연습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어떤 분들은 10년이 가시는 분들도 저희 주변에 꽤 많이 볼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 문제는 항상 의도적으로 집중을 해서 교정을 하시는 게 좋아요. 그냥 놔두지 마시고 억지로든 의도적이든 집중을 해서 좀 교정을 하셔갖고 탑볼 없이 라운딩을 끝낼 수 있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네, 탑볼 없는 라운딩을 기대하겠습니다. 네, 오늘 레슨은 여기까지 하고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강석민 프로였습니다.